안녕하세요. 달달한 쇼핑입니다. 마이진 굿즈 베스트 5 추천드립니다. 구매는 더보기나 고정 댓글 참고해주세요. 마이진 사랑의 리콜 CD USB 세트 상품. USB가 함께 들어있어 차량이나 이동 시 어디서든 마이진 노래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마이진 등신대 6가지의 이미지 등신대 마이진 팬이라면 하나쯤은 소장하고 싶은 아이템입니다. 마이진 굿즈 아크릴 만년 달력. 한 달 혹은 1년 만에 바꿔야 하는 달력이 아니라 날짜에 맞게 움직여서 계속 사용할 수 있는 달력입니다. 효도 선물 각티슈 커버 휴지 케이스. 고급스러운 가죽 소재 3가지 마이진의 이미지 각티슈 커버로 인테리어 효과로도 좋은 상품입니다. 마이진 등신대 무드등 4가지 이미지로 꿀잠을 부르는 무드등입니다. 제품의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 고정 댓글 참고하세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고 인기 있는 상품 소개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